정신 차린다는 말의 뜻과 의미. 정신 차린다는 말의 뜻과 의미. 정신 차린다는 말의 뜻은 무한 공간의 중심에 자리 잡아서 하늘의 광명, 광명의 하늘, 본질의 하늘을 여실하게 느껴봄입니다. 거기에는 시간이 없는 광대무량한 공간만이 있어서 명암일색의 빛을 눈을 감으나 뜨나 한결같이 어둡지도 않고 밝지도 않아서 반만 어두워 답답하지 않고 반만 밝아 눈부시지 않아 편안하고 거룩하고 성스럽고 진지하여 정신이 차려졌음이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러한 상태와 분위기가 있는 늘봄이 이루어져야 정신 차렸다고 할 것입니다. 하늘의 광명, 광명의 하늘이란 무심 가운데 일심, 일심 가운데 무심으로 돌아봄의 빛으로 내면을 비출 때 생각이라는 먹구름이 소멸하여 텅 비고 고요하고 맑고 밝아 정신이 들었다, 정신을 차렸다고 할 것입니다. 정신을 차린다는 말의 뜻은 현상의 육체와 본질의 정신이 일맥상통하는 깨달음의 경지인 것입니다. 이제 정신 차린다는 말이 우리한테 쭉 내려오는 말인데 이걸 그냥 스쳐 지나갔거든. 그걸 자기한테 대입을 해봐야 되는 거라.
네.
정신 차린다는 말을 갖다가 자기한테 대입해라. 그럼 내가 지금 정신 차려졌는가 아닌가 하는 걸 자기가 점검해야지 누가 할 사람은 없단 말이에요.
네.
그런 측면에서 이게 글을 읽으면서 뭐 감을 잡도록 한 거지.
네.
이거는 길을 찾아가는 길랑은 다르, 길을 찾은 사람이 자기 점검할 수 있는 그런 글이지.
예. 네.
정신 차린다는 건 결국은 이 현상계에 있으면서 이 현상계를 만든 그 본질로,
들어간.
그치? 본질을 또 가서 보는 거지.
네.
그러면 그 부동하고 불변한 것이 다 있으니까 정신이 차려진 거지.
정신 차려야 돼요.
네. 이런 길 모르면은 계속 뭐 과거 생각, 뭐 미래 오지 않은 미래 생각, 뭐 뒤숭숭하지 뭐. 이런 점에서는 보면 인간이 동물보다 못한 거라. 동물은 과거니 뭐 미래 같은 게 없잖아.
네.
예, 없어. 그래서 얼굴이 근심 걱정스러운 얼굴이 별로 없잖아요. 개나 고양이 같은 게 없어. 사람이 보면 우중충하지. <laughs>
근심.
그렇게 이제 생각의 모드란 것은 번뇌망상을 많이 하는 요인이 되고, 감각의 모드라고 하는 것은 지금 보이고 들리는 것이 뿐이거든.
네.
지금이자 말이야. 지금이니까 과거다 미래가 없어지니까 번뇌망상이 없는 거지. 그리고 무심의 삶이 되니까 좋은 거죠. 자, 읽어볼게요.
네.
정신 차린다는 말의 뜻과 의미. 그 뜻과 의미라는 말은 거의 비슷한 말인데 왜 이래 썼느냐 하면은, 뜻은 그 뭔가 이 개념으로 정리 한번 해본다 그러면 의미라고 하는 것은 그 맛을 보는 거라. 정신 차린 상태와 안 차린 상태가 어떤 맛이 다르냐, 그 감을 잡는다는 뜻에서.
어떤가?
그 의미란 그 맛이라고 하는 미자거든.
아, <laughs>
미,
그러니까 밑자가 보이니까 그런
그러네요. 만미자네요.
음,
아, 예.
그러니까 조금 달라 말이가. 그러니까 정신 차린다는 것을 갖다가 생각으로다가 요거저거로 말도 하고 뭐 이렇게도 하지만은, 그것보다도 감각이라고 하는 건 척 보면 아는 거 아니야. 나 상태를 척 돌아보면 해보면, 아, 내가 텅 비고 고요하고 맑고 밝으면 정신이 든 거지.
차린 거고.
그 어둡고 침침하고 말이지. 무엇이 뭐, 응? 왔다 갔다 하고 말이야. 근심 걱정이 많으면 그건 아닌, 뭐, 정신 나간 거지 뭐.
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제일 마지막 지금 단계에 왔습니다.
네, 이거
마지막 자기 점검이야.
참 느낌으로다가 알아야 된다는 게
그렇지, 느낌으로. 그래서 이 책 보면은 아무것도 없어야 돼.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 그 무한 공간이 있고, 그 변두리에 있지 않고 자기가 중앙에 탁 있어야 돼.
중심에
중앙이야. 중심에 탁 있어야 그 주인된 그런,
주체성.
그렇지, 주체성이 있는 자가 되고 주인이 되는 거지. 주인공이 되는 거지. 아니, 우리 지금 이 세상살이는 모두 변박으로 밀려나가지고
따라진 인생으로 사는
따라지 돼, 따라지. 종의 인생이라.
네,
그 중앙에 턱 있어야 중심을 잡히거지. 주인공이 되는 거지. 이게 굉장히 중요한 자기 의식이라.
네,
자기 자각을 하는 의식. 자기만이 아는 거지. 그 이제 공부를 좀 한 사람이 좀 자기 점검하는 거지.
정신 차린다는 말의 뜻은 무한 공간의 중심에 자리 잡아서 하늘의 광명, 광명의 하늘, 본질의 하늘을 여실하게 느껴봄입니다. 그러니까 돌아봄으로 해가지고 가가지고 그 무한한 하늘, 무한한 하늘이라는 것은 내 안에 있는 하늘과 바깥에 있는 하늘이 합해진 그 하늘이, 그게 이제 이 우주의 전체 하늘 아니야.
네.
우주의 하늘인데 무한대기는 무한대인데 거기는 말이야 거리감이 없어 사실은. 그리고 빛이란 게 너무 밝지도 않고 어둡지도 않아가지고 그걸 보고 있으면 아주 그
편안한.
편안하고 거룩하고 신선한 느낌이 들어. 아주 최고의 기분 좋은 거지. 그러니까 뭐 영화를 보고 뭐 미술 감상을 하고 뭐 이렇게 음악회를 가고 이러는 거는 잠시 잠깐 좋은 것이 쾌락을 있지만은 요것처럼 부동하진 않아. 항상 그 고대중교로 시간이 가도 고대중. 더 좋지도 않고 더 나쁘지도 않고. 그러니까 제로지, 제로. 플러스도 아니고 플러스는 즐거운 거고 마이너스는 괴로운 건데 즐겁지도 않고 괴롭지도 않아. 그게 최고인 거지. 그게 본심, 천심이지.
항상 제로자리를 유지하고 제로자리가 텅 비고 고요하고 맑고 밝은 것을 항상 느껴보는 게
그 항상 느껴, 그걸 갖다, 그걸 느끼는 것이야. 그걸 느끼게 되면 말이야. 뭐 영화나 뭐 이런 데 안 팔려. 그거보다 더 좋은 게 없으니까. 저것들은 자꾸 변하잖아. 근데 우리 본질의 하늘, 태초의 하늘은 말이지. 늘 그 대중이잖아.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아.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은 게 그게 진짜 좋은 거거든. 변화 없으니까. 그러니까 좋은 게 플러스라고 하면 나쁜 거는 마이너스라고 하면 플러스도 아니고 마이너스 아닌 게 뭐야? 제로지.
제로.
제로라는 걸 이제 마음으로 말할 때는 무심이라고 표현하고 또 수학적으로 말하면 제로라고 표현하고.
무슨, 네.
그럼 제로가 어떤 거냐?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아가 늘 그날이 그날이다. 늘 그렇다. 그것이야말로 극락이다. 이거지.
항상 존재한다.
변함없는.
늘 변함없는 자리지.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아.
그래.
그게 진짜 백이 좋은 거지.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는 것은 중생들은 그런 착안도 없지. 그런 거는 싫어. 그지? 좋으면 좋고 말이야. 쓰고 달기 분명해야 되지 막 이렇게.
네. 네.
<laughs> 그래서 이 먹기가 어려워. 에고가 강한 인간들은 얘기해도 삐죽거려서 안 돼요. 안 받아먹어. 아이고 뭐 화끈하게 말이야. 좋으면 좋고 나쁘면 나쁘지 말이야. 뭐 그런 법 내가 별로 싫다고 이래요. <laughs> 그래서 이 공부하기가 어려운 거라. 거기에는 시간이 없는 광대무량한 공간만이 있어서 시간이 없는 공간만이 있다. 그죠? 그러니까 거기에서는 뭐 생로병사가 없는 거지. 시간이 없으니까. 그렇죠?
네.
그 명암의 일색의 빛을 눈을 감아놨더나 한결같이 어둡지도 않고 밝지도 않아서 반만 어둡기 때문에 답답하지 않아. 아주 어두우면 답답해가지고 캄캄하면 답답하지. 그러니까 아주 그 반만 어둡기 때문에 답답하지 않게. 그 다음에 아주 밝으면은 눈이 부시는데 눈이 은은해. 눈이 안 부시고. 그러니까 명암일색이지. 밝지도 않고 어둡지도 않고. 그러니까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은 거하고 연결이 되지.
네.
네.
이치가 그래 돼.
네.
그러니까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은 걸 즐길 수 있으면은 그 사람은 어디 가나 즐길 수 있는 사람이지.
네. 다 좋아할 수 있는
예? 아무래도 다 좋아하는 거지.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은 것이 뭐 그것만이 영원한 거지. 딴 건 다 변하는 거잖아. 좋은 거는 또 떨어져가지고 나빠지고. 그렇잖아요. 이제 왜 그렇게 되는 게 하면은 왜 그렇게 변하지 않는 까닭은 어디 있어요?
이 본성에서 나오는 나는
예, 본성은 본성인데 본성이 왜 어쩐 연고로 변하지 않느냐 이거지.
하늘 마음이 돼서
그 이치가 안 드러났잖아요.
변함이 네.
이치가 드러나야 되거든.
우주가 창조되고 운행되기 이전에 하늘이기 때문이죠.
그 왜 바로 얘기하지?
태초의 하늘이니까
태초의 하늘가 시간이 없는 하늘이잖아.
네.
네.
창조가 되고 운행이 안 되기 전이니까 시간이 없다 이래야 그만해. 다 그 말을 다 덮지.
시간이 없는 하늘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창조되고 운행이 되기 이전이다.
네.
하늘이니까 그렇다. 이런 말은 틀린 말은 아니지만은 딱 떨어지는 소리는 아니잖아. 이치가 딱 떨어지면 이치 앞에 꼼짝 못하지.
시간이 없는 공간이다.
예.
시간이 없는 공간.
시간이 없기 때문에 변하지 않는다.
네.
생로병사가 없잖아. 그래야 이제 편안하고 거룩하고 성스럽고 진지해. 사람이 진지한 사람 있잖아. 딱 보면 진지한 사람이, 진지하지 못하면 이렇게 저렇게 팔리고 까불어대고 뭐 이러잖아.
네.
그 사람의 행동, 거지, 말 보면 진지한가 안 한가를 거기서 탁 보면 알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안 한 거를 알 수 있어.
느낌으로 알지, 느낌으로.
되잖아요. 느낌을 알아야지.
진지한 사람이 돼야 돼.
그럼요. 그게 참, 그게 진짜, 진짜 백이지.
네.
그 왜 새벽빛 같은 데 있으면 뭔가 좀 기도하고 싶은 이런 심정이 되잖아요.
네.
거룩하고 신선해 보여요. 그런 데서는 뭐 함부로 까불어 대고 말이야. 이런 소리도 안 나오지. 그 분위기 자체가 거룩하니까, 성스러우니까.
네.
그러니까 사람도 그런 사람이 있은 데서는 좀 그런 것이 제거가 되겠지.
그렇죠. 뭐
새벽빛이나 뭐 사람도 그런 새벽빛과 같은 존재가 되면은 그런
망나니 같은 게 없어지지.
까불어대고 뭐
야실대고
그런 게 없어지겠지. 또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또 잘 못하게 되고, 새벽빛 가운데서 잘 못하게 되는 거나 마찬가지지.
차분해지고 그러죠.
예. 그러한 상태와 분위기가 있는 늘봄이 이루어져야 정신 차렸다고 할 것입니다. 이건 정신 잠깐 차리고 말 것이 아니라 늘 정신 차리고 살아야 되는 거지, 인간이.
네.
예. 정신 놔버리면 뭐 바로 그냥 낭떨어지는 판국이에요.
하늘의 광명, 광명의 하늘이란 무심 가운데 일심, 일심 가운데 무심으로. 이것도 하늘의 광명을 이거 말을 또 바꿔보면, 하늘을 갖다가 무심이라고 하면 광명은 일심이라고 할 만하죠. 예?
네.
예.
이거 쭉 비추는다는 거 하나로 쭉 간단 말이야.
네, 일심.
일심이 하나로 간다 비추니까. 그리고 하늘이라고 하는 건 그냥 공허하니까 무심이다.
무심 가운데 일심 가운데.
아무것도 없으니까 무심이다. 그 비치는 갖다가 일심이다. 한자 직진하잖아요.
네.
예.
빛이 직진하니까 일심.
음.
그것도 참 새롭게 들었네요.
그 무심 가운데 일심, 일심 가운데 무심. 그러니까 무심만 있으면 그냥 요새 아들 그 노는 뭐 노래 뭐지 이름?
멍 때리기.
어?
멍
아, 멍 때리기.
멍 때리기.
때리기 대회.
멍 때리기 자체가 도는 아니거든. 거기에 딱 칼날이 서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저 칼날이 서 있는 데서는 사람이 함부로 느려지진 않지.
예.
조심하게 되지.
예, 예.
그런 이치가 있는 거라. 일심이 있는 자예요.
멍 때리는 가운데 일심이 딱 들어서면 그게 진짜 본심을 찾는 건데,
본심 찾는 거지.
네.
무심 가운데 일심이 있으니까 제로와 일이 있으니까 진리거든.
일심.
일심 없는 무심 없는.
그러니까 무심 일심이라고 하는 말이 제로와 일이니까 그 요새 나올 컴퓨터 뭐지?
양자통.
양자 컴퓨터의 이치라 이게. 양자 컴퓨터 이치라는 게 그 진리적으로 딱 아주 딱 들어맞는 거지. 돌아봄의 빛으로 내면을 비출 때 생각이라는 먹구름이 소멸하여 텅 비고 고요하고 맑고 밝아 정신이 들었다, 정신을 차렸다고 할 것이다. 그 정신이 들었다는 건 들면 어떻게 되느냐 그 얘기 해야 되거든. 정신이 들었다. 그럼 정신이 든 게 어떤 걸 정신이 든 거냐 이렇게 물으면 그 말은 못하겠다 이러면 확실히 아는 사람은 아니지. 감도 잡지만은 말로도 표현을 해야 되거든.
네.
말과 글로도 표현을 해야 이게 사람이지.
음.
감만 알면은 그건 짐승이지 뭐 그래. 그러니까 옛날에 도를 뭐 그 말로 못한다, 어느 도단의 입정처다 하는 말은 그것도 그 사람에게 하는 말은 아니라, 사람은 말과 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말과 글을 갖다가 써먹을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정신이 들면 어떻게 된다고?
텅 비고
정,
텅 비고
텅 비고
고요하고
고요하고 맑고
고요하고
맑고
밝다.
맑고 밝다.
밝다. 밝아 정신이 들었다.
그러니까 텅 빈다는 뜻은 뭐, 왜 텅 비었다고 합니까?
생각이 없지.
생각이 없으니까 텅 비었고, 그러니까 자잘거리지 않으니까 고요하고, 예.
텅 빈 거. 예, 복잡하지 않고
예. 그러니까
머릿속이
다른 생각이 막 구질구질한 생각들이 없으니까 맑고, 또 컴컴하지 않으니까 밝아.
밝고 밝고 밝고.
그러니까 이 네 마디만 이 진리를 다 말한 거지.
네,
텅 비고 고요하고 맑고 밝다.
정신이 들었다.
이게 전부 다 우리 한국말이야. 순수한 우리말이네.
맞아요.
텅 비고 고요하고 맑고 밝다. 이것만 늘 이 상태 속에 살아야 되죠.
네.
이 상태 속에 살면 이 천당 극락 속에 사는 거지. 정신을 차린다는 말의 뜻은 현상의 육체와 본질의 정신이 일맥상통하는 깨달음의 경지인 것이다. 이건 한마디로 말로서 한번 해본 거예요. 영체와 육체가 일맥상통해가 있다. 그 뭔가 말이 되는 것 같잖아요.
예,
예?
그거 굉장히 성스러운 말이네요. <laughs>
<laughs>
영적인 사람이 돼야지 된대. 영적인, 육체와 영적이
그러니까 이제 이런 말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공부해 가지고 감 잡으면은 이런 말로서도 한번 음미해 보는 거지. 네?
예.
그러니까 뜻이라고 해버리면 좀 건조하고, 음미라 그러면 그 맛을 보는 거든.
네.
맛이란 게 뭔 맛이야? 텅 빈 맛이 보고, 고요한 맛을 보고, 맑은 맛을 보고,
고요한 맛,
밝은 맛.
밝은 맛.
밝은 맛이 다 다르잖아요.
아,
그걸 한꺼번에 네 가지를 탁 본다 이거지. 이제 그런 상태를 뭐라고 하면, 이 영체와 육체가 일맥 상통해가 있다.
상.
그렇게 하면 말로도 한번 해보지. 그 말로서도 그 경지를 음미가 되고, 또 단어, 글로도 되어 있는 말 가지고도 경지를 음미할 수 있거든.
일맥 상통도 되고 영육 쌍전도 되고 그 말이.
되고, 그렇지, 그렇지. 다 되는 거지. 예. 영과 육이 일맥상통이 되거든. 그 다만 육이 아니다 말이야. 육에 이제 정신이 들어가 있는 육이다. 그 일맥상통한다. 이렇게도 보고, 영육쌍전이다. 이렇게 말해도 되고, 텅 비고 고요하고 맑고 밝다. 이 말이 다 되는 거지.
네.
말이 다 되지만 뉘앙스가 조금씩 다 다르단 말이지.
그러니까 경지가 높다고 하는 것은 각 방면으로 여러 다방면으로다가 음미할 수 있는 실력이 있어야 되고, 그걸 또 말과 글로 표현이 가능해야 돼요. 왜 사람인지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공부를 죽도록 해가지고 정신을 차린다 하는 말을 갖다 정신 차린 상태가 나한테서 이루어진 것을 보고 감상할 수 있어야 되거든. 그걸 즐길 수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즐기려고 하면 즐길 수 있는 말과 표현이 가능해야 되고, 그런 말과 글을 통해 가지고 음미를 할 수 있잖아. 그렇잖아.
네.
그럼 이런 단계에는 찾는 단계가 아니고 찾아가지고 아는 단계를 맛을 보는 거지.
음.
배고파 먹는 게 아니라
찾아서 알아가지고,
차 한잔 마시듯이 이라는 거지. <laughs> 그리고 우리가 18권까지 모든 걸 거의 다 뭐 산에도 가고 들에도 가고 뭐 강에도 가고 바다에도 다 가보고 하늘에도 날아보고 다 주의천하를 하고 나서 이제 정신이 차리는 그 상태가 어떤 거고 한번 일러봐라. 자기가 자문해. 자기한테 물어.
정신 차렸냐? <laughs>
너 지금 정신 차린 상태냐 아니냐? 정신 차렸다. 아 그래. 그럼 그 상태가 어떤 상태, 단맛이냐 신맛이냐, 사이다 맛이냐 뭐 맛이냐 한번 말 한번 해봐라.
네.
그럼 텅 비고 고요하고 맑고 밝다. 자기가 말을 못해도 우선 미리 간 사람이 이 길을 닦아놓은 말이거든. 이걸 갖다가 자꾸 되뇌고 이렇게 하면 그게 그 말이 바로 내 경지네.
음.
어? 남의 글이라고 내하고 틀린 게 아니란 말이야. 막 같은 맛이다 이게. 그러면 그 말을 내가 쓰는 거지. 말 배워가지고 쓰는 거지. 우리가 뭐 처음부터 아나. 아들도 엄마가 자꾸 말이야 뭐 부르고 이러니까 자꾸 배워가지고 자기 쓰는 거지.
엄마 말하는 배우는 거죠. 공부하는 거니까.
야, 그러니까 말 배우고 걸음마 배우는 거야 이게 사실은.
네.
말 배운다는 거는 어느 면에서 이 낭독이 말 배우는 거고, 걸음마 배우는 거는 걷기 돌아보이고, 그 두 가지가 다 되면 말 배우고 걸음마 배우는 게 뭐 시작이지 뭐.
네.
그래 이제 정신 차리는 법에 대해서 뭐 다른 책에서도 다른 데서도 좀 언급이 있어. 언급이 있으나 그거하고 또 다르다고 입이 삐죽거리는 사람도 있을 거란 말이야. 그걸 그래 놓고 왜 얘는 이런 말하냐 이거지. 그거는 가르치려고 하는 말이고, 여기는
비켜봐.
음미해보는 거야. 모르는 걸 아니라 아는 걸 갖다가 지금 자기 점검하면서 놀아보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정신 차렸다고 하는 말은 본질과 현상이 통한 거죠.
네.
통해 있는 상태.
네.
그 다음에 영과 육이 통해 있는 상태.
네.
그 다음에 음과 양이 통해 있는 상태야.
네.
생사와 통일.
그러니까 둘이 하나로 되어 있는 상태가 이제, 둘이 하나가 된 상태가 어떤 거예요? 플러스 마이너스 같은 데서 둘을 양쪽을 다 겸하고 있는 것이 제로잖아.
제로.
겸은 플러스도 돼 있고 마이너스도 돼 있어. <laughs>
이제 둘, 제로니까 둥그니까 제로가 아니에요.
둥그니까 제로네. 거울도.
야, 이 거울이. 저 거울, 저 안에 모든 것이 비추는 것을 자기 안에 들어있죠. 예? 저 거울 안에 다 들어가, 우리도 거울 안에 다 들어가 있잖아요.
나도 비추지, 너.
그 우리 마음 거울이라는 게 저런 거와 똑같은 거라, 이치가. 그 우리가 탁 열리게 되면은 천지 만물이 다 비춘다. 다 돌아버린다. 저거 보면 그 이치를 인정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저 거울은 그 비추는 그 항해 내인데 우리는 무한대하게 들러잖아. 우주 만유를 다 들러, 천지 만물을 다 들러. 그러니까
이건 소고, 내 안에 있는 대고.
<laughs> 대경, 소경,
이거는 뭐 쪼가리지. 아,
소원경, 대원경,
<laughs>
이건
대원경은 여러.
대원경.
대원경이라 큰 대자, 크고 둥근, 이건 소원경이다.
네, 네. <laughs>
<laughs> 이거 물질의 거울이고 우리는 정신의 영의 거울이다. 그 차이가 나요. 근데 이치는 같은 이치거든.
거울에. 네,
저게 저 비추는 거다 자기 안에 들라버렸잖아요. 예?
네.
들랐다고 해서 뭐 어디 뭐 비잡고 이런 거 아니잖아. <laughs> 정신 차린다는 말의 뜻과 의미. 정신 차린다는 말의 뜻은 무한 공간의 중심에 자리 잡아서 하늘의 광명, 광명의 하늘, 본질의 하늘을 여실하게 느껴봄입니다. 거기에는 시간이 없는 광대무량한 공간만이 있어서 명암일색의 빛을 눈을 감으나 뜨나 한결같이 어둡지도 않고 밝지도 않아서 반만 어두워 답답하지 않고 반만 밝아 눈부시지 않아 편안하고 거룩하고 성스럽고 진지하여 정신이 차려졌음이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러한 상태와 분위기가 있는 늘봄이 이루어져야 정신 차렸다고 할 것입니다. 하늘의 광명, 광명의 하늘이란 무심 가운데 일심, 일심 가운데 무심으로 돌아봄의 빛으로 내면을 비출 때 생각이라는 먹구름이 소멸하여 텅 비고 고요하고 맑고 밝아 정신이 들었다, 정신을 차렸다고 할 것입니다. 정신을 차린다는 말의 뜻은 현상의 육체와 본질의 정신이 일맥상통하는 깨달음의 경지인 것입니다.